CNN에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일리노이 주에서 두 자매가 며칠을 사이에 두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우리가 다 알듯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가족 중 어느 누구도 자매들의 마지막을 지켜보지 못했습니다. 패트리샤 프리스는 일리노이 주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죽은 첫 번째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패트리샤가 호흡곤란 증세를 말할 당시만 해도 프리슨 가족은 이 감염증에 관해서 아는 게 별로 없었다고 합니다. 가족이 말합니다. 패트리샤의 죽음을 연락받은 바로 그날 형제 가운데 둘째인 완다가 기침으로 검진을 받기 위해서 응급실로 갔습니다. 우리 모두는 깜짝 놀랐습니다. 결국 두 자매는 같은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가족들에게 가장 큰 충격은 자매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할 기회조차 얻지 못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가족이 말합니다. 자매들의 죽음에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병원에서 그들이 혼자 떠나게 둬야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자매들이 세상을 떠나는 마지막 순간 우리는 그들을 보러 갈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정말 그 재앙 자체였습니다. 패트리사는 61세로 3월 16일에 세상을 떠났고 완다는 이틀 후 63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도 치르지 못하고 말입니다. 가족들이 생각했습니다. 이 난리가 지나고 나면 다 함께 모여서 추모식이라도 함께 해야 되겠구나. 여러분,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재난은 이처럼 가족이 나눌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애정도 나눌 수 없도록 만들어 버렸습니다. 젊은이들은 젊은이대로 평생 가져갈 아픔을 가슴에 담게 되었습니다. 여러 신혼부부가 오랫동안 계획하고 장소와 음식을 다 예약해 놓았지만 정작 그 결혼식을 허공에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한 커플은 이웃집 뒷마당을 빌려서 결혼식을 진행했습니다. 페이스북으로 생중계를 했는데 무려 700명이 접속했다고 합니다. 축하 인사는 엄지손가락을 치켜들거나 이모티콘으로 하트 모양 또는 스마일 모양을 보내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이처럼 이번 재난은 남녀노소 인종에 관계없이 우리 모두를 괴롭히는 어려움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사랑하는 사람들, 소중한 사람들을 가까이 할 수 없게 멀도록 만드는 것은 전염병뿐이 아닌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은 프리슨 가족보다 더 마음 찢어지는 경험을 합니다. 지난 13년 동안 가족보다 더 가깝게 지내며 살던 사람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덤벼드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면서 유다 광야 동굴에서 지냈습니다. 그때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이 하나씩 둘씩 다윗 주변으로 몰려왔습니다. 함께 도망자의 삶을 나누면서 다윗의 그늘 아래에서 보호를 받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들은 가정을 이루고 그들의 삶이 회복되어 갔습니다. 다윗이 아니었다면 다 죽었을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블레셋 가드 왕에게 망명해 살던 다윗, 그 그룹에게 가드 왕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이니까 참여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 요청을 거절할 수 없는 입장에 있는 다윗이 가축과 재산은 물론 아내와 자녀들까지 다 잡아가 버렸습니다. 다윗과 그 일행들이 집에 돌아와 보니 이 난리가 났습니다. 사람들이 낙심했습니다. 지쳐서 더 이상 울 수 없는 만큼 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다윗을 향해서 몰려왔습니다. 다윗, 이것은 전적으로 당신 책임이야. 당신이 대신 죽어야 돼. 손에 돌을 들고 다윗을 치려고 했습니다. 10년 세월 동고동락하며 지내던 사람들이 자신들의 가족, 자신들의 재산이 다 없어지자 다윗에게 그 책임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궁지에 몰렸습니다. 얼마나 다급했을까요? 얼마나 원망스러웠을까요? 너희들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그동안 누구 덕에 생명을 유지했는지 생각해야지. 그동안 누구 도움으로 가정을 이루고 재산을 모았는데 다윗은 당연히 억울하고 분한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 어려움을 같이 하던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서로 의지했던 사람들이 자기에게 등을 돌리고 멀어져 갈 때 다윗은 그들에게 매달리지 않습니다. 그들을 원망하지도 그들에게 잘잘못을 따지지도 않습니다. 다윗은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멀어져 갈 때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6절 말씀을 보시지요. 군인들이 저마다 아들, 딸을 잃고 마음이 아파서 다윗을 돌로 치자고 말할 정도였으니 다윗은 큰 곤경에 빠졌다. 새번역으로 읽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기가 믿는 주 하나님을 더욱 굳게 의지하였습니다. 아마도 그 순간 다윗은 지난 긴 세월 동안 자신이 누구를 기대고 누구를 의지하고 살았는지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누군지도 알았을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이 기대고 의지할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원래부터 자신이 돌보고 보호해 줘야 될 사람들이었고 자신이 먹이고 입혀야 하는 양떼였다는 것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다윗은 제사장에게 에봇을 가져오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묻습니다. 하나님, 이 전쟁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지요. 다윗은 지금까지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아말렉 사람들을 찾아놨습니다. 그들을 발견했을 때 쳐서 부숴버렸습니다. 그리고 사울 왕이 전쟁에서 죽고 난 다음 자신을 돌로 치리했던 그 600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다윗 왕국을 세웁니다. 사람들이 돕지 못하는 이 어려움을 지난 지금은 하나님을 찾을 때입니다. 지금은 사람들이 다가오는 자체가 두렵습니다. 도움은 고사하고 두려움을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때 과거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을 기억하십시다. 사람은 멀리 떠나갈 수 있지만 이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이 함께 해주실 것을 확신하고 용기를 얻읍시다. 하루하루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견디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